매트 준비해 주시고요. 발 가지런히 모아주세요. 손은 허벅지 뒤로 등 동그랗게 말면서 내려가 줍니다. 내려오셨으면 우리 전에 배웠던 Eagles pose예요. 자, 오른 다리 왼쪽 위로 다리 꼬아서 올려주고 오른손 왼손 밑으로 이렇게 해서 보내주세요. 이게 안 되시면 어깨 잡아주시고, 자, inhale 팔꿈치를 위쪽으로 쭉 옮겼다가 exhale 내쉬는 숨을 팔꿈치와 무릎이 닿게 여기서 버텨주세요. three, two, one. Inhale, tap, exhale, inhale, tap, exhale, inhale, exhale. 열 번만. Inhale, exhale, inhale, exhale. 여덟 번. Five, four, three, two, one. 잘하셨습니다. 자, 후, 다리 풀어주고 이번에 다리 바꿔서 왼다리가 오른쪽 위로, 왼손이 밑으로, 오른손이 위로 갑니다. 손바닥과 손바닥 잡고 안 되시면 어깨 잡아주시고요. 여기서 tap, inhale, exhale 위로 올렸다가 inhale, tap, exhale 위로 다섯 번, 세 번 남았어요. three, two, one. 잘하셨습니다. 후. Inhale 들이마시는 숨, exhale 내쉬는 숨. 하. Inhale, exhale. 다리 십일자로 모아주시고 두 주먹거리, 손은 머리 뒤쪽으로 가져갑니다. Inhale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만 살짝 들어주세요. 시선은 천장을 봐주시고 팔꿈치와 팔꿈치가 귀 옆으로 오게. 여기서 살짝 조금만 더 들어줄게요. Low back은 매트로 닿게. 십 초 버팁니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빨리 ten seconds. five, four, three, two, one. 오, 잘하셨어요. 내려오세요.
하, inhale 들이마셨다가 exhale 내쉬고 하. 한 번 더 inhale, exhale. 하. 잘하셨습니다. 천천히 다시 무릎과 무릎이 닿게. 이번에는 양쪽 무릎을 왼쪽으로 보내줄게요. 힙하고 힙하고 일직선이 되게 되셨나요? 여기서 상체는 일자로 천장을 쳐다보면서 가슴이 사각형으로 천장으로 올 수 있게. 손은 동일하게 머리 뒤로 가져가 줍니다. 여기서 열 번 올라갈게요. 할 수 있겠죠? 같이 갈게요. Let's go. Exhale. 여섯 번 남았어요. 다섯 번. Five, four, three, two, one. 잘하셨습니다. 자, 천천히 중간으로 오셔서 무릎 모아주고 양쪽 무릎을 오른쪽으로 보내줍니다. 다리 stack 됐나요? 무릎과 무릎이 닿게, 힙하고 힙이 닿게. 자, 손 다시 머리 뒤통수로 가져다주고 마지막 열 번 할 겁니다. Inhale 들이마시면서 가슴 들어 올려주고 시선은 천장. Exhale. 여섯 번. 마지막. Five, four, three, two, one. 잘하셨어요. 후. 자, 오른쪽 다리 보냈다가 왼쪽 다리 보냈다가 조금 척추 풀어줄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천천히 무릎을 가슴 쪽으로 보내준 다음에 쭉 끌어당겨 올려주시고 rock and roll 세 번 하고 올라옵니다. 하, 네, 잘하셨어요. <laughs> 습관을 만드시려면 습관을 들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꾸준히 하루에 삼 분만 저하고 만나신다고 생각하고 꾸준히 들어와 주세요. 그러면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와. 안녕, 까불언니.